딴 데 가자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큐필입니다. 음, 오늘은 제가요 탈출맵 하나 가져왔는데 아, 음, 비제이 아상님이 제작해주신 탈출맵입니다. 그러면 한번 옆에는 병아리가 있는데 아까 넘어져가지고 예, 일단은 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그치?
어, 어, 음. 아니, 짧은 인사네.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비제이 아사기입니다. 아사기님이구나. 탈출맵은 게임 속으로라는 탈출맵입니다. 이 탈출맵은 멀티를 지원합니다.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. 음, 이거 무시하고. 규칙 일. 블럭 부수기 금지, 게임 모드 금지, peaceful 적용이 뭐지? 무단 공유와 금지, 공유하려면 가사이즈 문의 방해 문의. 모래만 부술 수 있습니다. 자갈도 부수면 안 돼요. 멀티라는 중이라면 모래 앞에 서서 모래를 부수. 엥?
멀티 아닙니다.
멀티 때 버려? 오. 난 심심해. 우리 집은 가, 우리 집은 길기만 길기만 한 싸구려 집이고 할 것도 없고. 아, 작업도 못하고, 아, 심심하다. 언제까지 이렇게. 엥, 없네. 아, 피씨방이나 가서 게임이나 해야지 함. 아이고, 돈을 좀 챙겨야겠네. 없는데? 아이고, 피씨방이나 가야겠다. 피씨방. 어, 피씨방으로 가야지. 어디 보자, 안내판이. 피씨방으로 먼저 가주세요. 네, 피씨방 갈 건데. 제작자의 방은 기, 가도 돼요. 뭐지? 제작 피씨방, 제작자의 방, 편의점. 제작자의 방부터 가야지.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피씨방에 가셔야죠. 피씨방에서 왼쪽, 왼쪽, 그거, 어.
또 된다면서.
어, 음. 제작자가 좀 이상한데요.
정신 나갔어.
자, 나 모래 코인을 상점에 싸와서 코인을 넣어야 한다니까. 코인. 동전 투기고? 뭐지?
편의점에서 동전 코인을 사, 사래.
근데 영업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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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업잉. 음, 동전 코인 한번 사봐야겠다. 아, 편의점 뭔 물건 넣고 주인도 없냐? 표지판을 찾아야 되는데. 어? 모래 코인이 드디어 찾았다. 어서 가져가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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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난 도둑의 소, 도둑질의 소질이 있군. 네, 잠시 후 돌아가겠습니다. 잠시 후에 찾아와 주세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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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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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이거 일부러 그러면 이 스토리대로 진행하는 겁니다. 어, 어. 동전도 있고 투입구. 어? 음? 어? 어?
자갈 부셔.
뭐?
자갈을 부시라고.
음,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? 이거 여기 지하 땅굴? 아, 여기 학교라서 소리가 좀 시끄러운데요. 네, 일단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거 제작자가 이거 잘해놨네, 빠르게. 이 위로 올라가는 거 맞지? 왜 이렇게 길어? 그냥, 어. 이히.
올라갑시다, 다시.
이히. 와, 꿀잼. 와, 이런 롤러코스터가 있다니. 이거 완전 개꿀잼. 어, 어이, 뭐니? 계단이 뭐지? 이거 웬 계단이야? 음, 자갈로 친구 길 막아 있어. 도대체 여긴 어디지? 어, 진짜 모르겠네. 어, 왜 문이 열려있지? 호로로로. 나 여기 컴퓨터에서도 이거 도대체 뭐가 된 거? 어. 저쪽으로 가봐야겠다. 어, 지금 뭐지? 반갑다. 내가 뭘까 어떻게 되고. 누구냐? 이곳에 올 환영한다. 크크크. 어, 어, 어. 대사 좀 해주실래요? 누구냐니까.
안, 안크라고 불러라.
뭐?
뭐야요? 안, 긴히 말하지 않겠다.
네 차례예요.
안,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해라. 다들 나를 이렇게 부르지.
음, 일단은 이걸 풀, 이거 없애고 한번 해보자. 그럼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온 적이 있다는 거야?
그렇다.
음, 안, 어, 어디구나. 음,
우리는 몇몇의 사람들을 골라서 매년 게임에 들어오게 하지. 선택해, 선택된 사람이 너다. 아,
우리들이라, 음, 왜 이렇게 많아?
아 짜증나. 안 보여. 그렇다.
거기 있는 컴퓨터들 모두 거의 똑같은 거였군. 그럼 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거야?
게임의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.
나갈 수 있다 이거지?
정확하다.
일 스테이지는 <laughs>
너의 앞에 있는 점프맵을 점프맵을 클리어해야 한다.
응. 실패하면 어, 어, 뭐야. <laughs> 잠깐만, 뭐지?
실패했을 때는 너의 상상에 맡기겠다.
아, 엉. 클리어 해볼게. 자, 어쨌거나 이젠 클리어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어디 한번 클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클리어하러 갑시다. 자, 클리어는, 아! 아니, 이거 쉽지, 쉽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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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, 이거. 이것쯤이야. 요렇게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쉽네, 쉽네. 이렇게, 어. 아, 아, 아니었네. 이렇게, 이렇게. 아! 이건! 제일 싫어하는, 어! 어. 여러분, 다 깨고 오겠습니다.